안녕하세요, 아기토끼입니다. 제가 매니큐어 발랐거든요. 근데 이게 다 뜯겨나갔어요. 제가 다이소 깡 이거 영상 찍는 거 실패해서 이렇게 됐거든요. 뭐야? 이것도 버무려줄게요. 짜! 그리고 또 아니, 제가 슬리브를 샀는데 제가 그동안 왜 영상을 안 올렸냐면요. 그게 그 뭐냐. 그래, 하나도 모르겠다. 아, 슬리브 난리 났네. 아! 잡아. 슬리브는 다 넣었고요. 이거 한 개만 해볼까? 그래, 두 개만 해보자. 색종이로 이거 색깔 슬리브 만들어볼게요. 색종이. 색종이, 슬리브 하나 가져가지고 잠깐만요. 어? 없어졌네. 그냥 이렇게 하겠다. 자. 꾸렸어. 아, 속상해. 아, 괜찮아. 이건 동생 거니까. 동생 걸로, 이거 미인기. 자, 아, 맞다! 풀! 응. 색깔 풀. 풀 이것밖에 없어서. 한 대로. 아, 잠깐. 아, 잠깐만. 얘를, 여기다가 치워놓고. 죄송합니다. 이제 풀. 풀. 여기다. 자, 먼저, 풀을 묻혀. 여기다가, 이렇게 뒤에다 묻혀. 풀을 테두리에다가 묻혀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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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근데 얼룩 묻었어. 그게 아니라 너무 똥손이야, 나. 지금. 얼룩이, 괜찮아, 그래도. 아, 맞다, 가위! 가위를 쓸 때 항상 조심조심. 칼은 더 조심. 오, 완전 똥손. 안 돼, 안 돼. 좋았어. 오. 하나 완성. 어? 와. 포카 한번 넣어볼까요? 아니야. 넣어주면, 되게 예쁘다. 동생 선물이지. 막내 온다. 동생 선물로, 줬고요. <laughs> 이제 포카를 다시 넣어주고. 아주 잘 만들었어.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해주면, 허리가 아파. 응. 순식간에 완성. 아까 그거 아니고요. 진짜 만든 겁니다. 내 건 좀 얼룩이 많이 남아있는데 괜찮아요. 아, 너무 행복해요. 좀 더 붙여줄게요. 이제 얘는 어디 갔냐? 어? 어디 갔지? 여기다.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나도 색깔 살리고 만든 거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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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됐어. 그 다음에는, 뭐지? 하나 더. 뭐 어디 갔지? 없네. 그래, 이것만 만들지 뭐. 아, 색종이 아까운데. 아까운데 어떻게 하지? 아, 그래, 편지를 써야지. 아, 참, 나 똑똑해. 그래.